안녕하세요. 바다처럼 넓은 말씀 시워즈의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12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어제에 이어 오늘도 베드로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가 하늘의 소망을 품은 거룩한 나그네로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하는지 실제 생활에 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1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그리고 12절 아까 봉독했듯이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라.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잠시 있다 갈 곳인데 왜 힘써 정욕을 제어하고 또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 할까요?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어차피 안 볼 사람들인데 대충 해. 그런데 이에 대해서 12절 후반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즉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즉 주를 위해 산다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베드로의 권면은 그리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왕이나 총독에게, 그리고 종은 못된 주인에게, 또 내일 살펴보겠지만 남성 중심의 가부장제 사회 문화 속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오직 주를 위해 순종하며 선을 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디아스포라들의 새로운 정체성은 나그네라고 했죠. 그리고 이는 세상이 보기에 낯설게 느껴지기 때문에 부당하게 시험을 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시 성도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많은 오해를 받았습니다. 자기네들끼리 피가 섞이지 않았는데 형제 자매라고 부르기도 하고 성찬식을 조금 오해를 받아서 인욕을 먹는다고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AD 64년에 로마에 큰 화재가 났었는데 이 화재의 주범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몰리면서 부당하게 핍박을 받기도 했죠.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불의하고 때로는 억울하더라도 세상과 맞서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신들을 박해하는 자들에 대해 침묵으로 감당하며 견뎌낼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19절과 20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또 20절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그냥 고난도 아니고 부당하고 억울한데 이걸 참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부정한 것들을 아름답다고 표현하는데요. 뭔가 앞뒤가 맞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서 아름답다의 원어는 헬라어 카리스인데요. 이는 보통 은혜라고 표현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직역해 보자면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생각해서 참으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이 은혜라고 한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참 이해하기 힘이 들죠. 하지만 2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그러한 고난을 받아서 24절에 우리가 나음을 받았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은혜는 무엇이냐? 우리가 나음 받았듯이 아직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우리의 선한 행위로 말미암아 믿음을 얻고 나음을 받는 은혜가 될 것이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서 하나님께 이 선한 행위로 말미암아 인정받게 되는 은혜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보고 세상은 낯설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낯설다는 것은요, 사전적인 의미로 눈에 익숙하지 않다는 것인데요. 즉 생각지 못했다는 것이죠. 매주 교회를 나가고 예배를 드리고 식기도를 하는 것도 세상 사람들에게는 낯설게 보일 수도 있지만 지금 말하는 것은 그런 개인적인 종교 행위가 아니라 관계 속에서의 믿는 자의 모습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서 낯선 존재들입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낯설게 느끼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과 똑같이 반응해서 세상 사람들이 전혀 우리를 향해서 낯설게 느끼지 않고 불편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억울하고 분한 건 못 참지. 당한 대로 갚아줘야지. 이 정도 참았으면 됐지. 이렇게 반응하고 있지 않나요? 반대로 낯설게 느껴진다면 상대로부터 이런 반응과 생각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와, 어떻게 이 상황에서 저렇게 생각하고 저렇게 행동하지? 억울하지도 않나? 힘들지도 않나? 믿음이 뭐길래? 성경에서는 세상적으로 볼 때 무수히 많은 낯선 자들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시기와 질투심에 자신을 죽이고자 했던 사울을 살려보냈던 다윗이나 복음을 위해 죽기까지 맞아도 바로 일어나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이나 나 같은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그 위에 달리셨던 예수님은 세상이 보기에 너무 낯선 존재들입니다. 왜 그렇게까지 해야 돼? 하지만 이로써 이 땅에 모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죠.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주를 생각하며 주의 영광을 위해 참고 견뎌 보았습니까? 조금은 참아보겠지만 결국 안 되면 세상과 똑같이 반응하지 않았나요? 사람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있죠. 먼저 사과하고 먼저 죄송하다고 하는 것. 세상에서는요, 이렇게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하면 죄인으로 바로 만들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교회에서도 먼저 사과하고 미안하다고 하는 모습을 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나면 내 잘못이 되거든요, 공식적으로. 물론 혹자는 우리가 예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할 수 없다. 우리는 인간이지 않느냐. 아무리 그렇게 해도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 신앙과 현실은 다르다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세상 지혜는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뛰어넘는 말씀을 믿는 자들입니다. 믿음의 선진들과 예수님은 그렇게 사셨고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온누리에 복음이 퍼졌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까? 질문 드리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믿는 여러분들을 보고 낯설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부당한 일, 억울한 일, 분한 일들이 참 많은데 하나님을 생각하며 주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이 은혜가 된다고 한다면 결단하고 말씀대로 해보고자 하오니 그 상황마다 새 힘 주시고 세상이 낯설게 느끼는 은혜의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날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실생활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정체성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부당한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을 생각하며 참으라 하시고 그것이 주의 은혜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참 어렵게 느껴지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것이 주의 은혜라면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 그렇게 하셨다면 우리 또한 결단하여 이 세상 속에서 낯설게 살아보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그것을 인내할 수 있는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